아, 또 혼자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몇 시에 잤냐, 어제?
<laughs> 새벽 5시. <laughs>
와, 미치. 그때가 게임했어? 아니면
아, 게임도 하고, 뭐, 술 먹고, 술 먹으면서 게임해가지고.
워존?
아니, 아니. 그 포커.
아, 워존, 그, 형 친구랑 안 했어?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아니, 친구랑 포커 했어.
아, 아, 나 나가노로 워존 안 했어?
제 뒤로 오세요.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어, 안 했지.
다들 준비됐죠?
<laughs> 힐러 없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있네.
안녕하시죠?
아, 안아 생겼다.
<laughs> 옛날 생각난다.
아, 우리 한창 그 딜듀오 했을 때 생각난다.
你好.
뭔데 하던가 말든가.
5, 4, 3,
아, 우리는 그냥 싸우기만 하면 돼.
어, 맞아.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이
아, 위도우 있네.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엄마 뒤지냐.
호위하십시오.
위도우 왜 하는 거야, 씨발.
이거 피 깎아놨네.
1년 빠졌다. 아, 우리.
왜 힐이, 아, 왜 힐이 안 들어와, 씨발.
오, 씨발!
뭔 일이야.
솔저해, 솔저. 그래, 그렇지.
반가워요.
솔저 할 거야.
<laughs>
이미 하려고 했어. 힐이 안 들어오네? 솔저 해야겠다.
힐러해, 힐러. <laughs> 어, 호그, 호그, 호그 한다.
<laughs> 오, 존나 때리고 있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우, 저 위도우 살리는 거 봐. 개역겨없네, 씨발려.
훨씬 낫네요.
이거 나도 같이 2층 먹으러 가줘야 되네. 아, 씨발! 아, 이거 아니지!
아, 시그마 방벽 때문에.
아, 위도우 존나 잘하네. 나이스.
안녕하세요.
또, 저거 또 살릴 때, 엄마 뒤진년. 메르시가 제일 역겨워.
어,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씹년.
아, 씨발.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개피. 아, 뭐야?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아, 피가 바로 쳤네.
영웅, 일어나세요.
올라갈 거야.
어, 얘들아!
Bonjour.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你好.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아, 씨발. 아, 진짜 나 따먹으려고 씨발년이. <laughs> 호구년.
아니, 이거 천천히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방벽길 넣고 천천히 해보자.
나 바쁘지 계속 넣고 있어. 나 딜금이야, 씨발.
아우, 안 하냐나. 그만 죽어라.
아, 원일인데, 씨발.
화물 줄게.
起来吧。
이거,
아이, 씨발!
아이고.
지금 호그다. 떨어졌구만.
밀겠다, 밀겠다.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상대 위도 잘해가지고 뭐 2층 먹어야 되는데.
2층 가고 있긴 해.
야, 혹소리 난다. 나이스! 야야야, 여기 살릴 수도 있으니까 숨어있다가. <laughs> 맥클 바로 떨어지는 거 보소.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 이거 왜 안 맞아, 씨발. 나 오늘 고생이 왜 이렇지?
뚝배기.
抱歉。
한조로 바꿨네.
아, 나이스.
야, 아나, 씨발. 나한테 두 방
너는 그 우리 생시간 있으니까 힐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나 보지 뭐.
아니, 빗나간 거 싫어해? 아니, 나한테 조준했는데 두 방이 빗나갔다고.
끝나지 않았어요. 有本事就过来，
잊어버려.
방해하지 마세요.
어떤 메르시년이, 씨발년이. 야, 이거 왼쪽에 맥클 있거든? 왼쪽에 맥클이?
이딴 거 신경 안 쓴다.
어, 맥클이 없어졌네. 뒤로 아니.
으아. 가는 중.
冻住，不许走！
죽어, 미친 시그마년아.
정말 센통이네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메르신년 저기가 메르신년 잡아, 메르신년, 메르신년.
아, 씨발! 아니, 이게 왜 잘리는데, 나 숙였는데.
어느 벽을 세울게요.
예, 이걸 미네, 씨발.
종료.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안녕하시죠?
평화가 함께 전사의 가장 큰 무기.
이거 보세요.
잭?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존나 웃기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시오. 평화가 함께.
아, 오버워치 대회 해? 안 하지 않냐?
몰라. 아는 것 같긴 하는데. <laughs> 망하겠지 뭐.
안 하는 거 같지?
아니야, 해. 저번에도 했었어.
한다고?
했었어.
프로들 있어?
응.
공격이 시작.
막 프로 있어.
와, 존나. 어, 씨발.
어, 메이 나왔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크로스탄 맞췄다. 오!
어, 겐지 나왔다.
어, 개핀데, 아. 까비요.
오우, 씨, 뭔 딜이야. 뭔데 갑자기 이렇게 아파. 맞지도 않았어.
아, 방금 깨졌는데.
墙升起来吧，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메이짤?
我不是要针对你，别忘了信。
起来吧。
애쉬 좀, 애쉬 좀.
이제 풀 케어 반.
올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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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줄게.
도망쳐.
아, 못 올려주겠다. 터질 수 있을까?
아, 저.
터졌다, 터졌다. 나이스. 백짤.
와, 윈스턴 개핀데. 힐, 힐.
어, 병신 새끼.
뭐야?
<laughs>
일어나세요.
아, 메르시는 저거 존나 역겨운 거 봐. 윈스턴 짤?
얘 뭐 쫄지도 못하네.
야야야야, 애쉬 피, 애쉬 피. 아, 까비. 야, 그래도 이번에 윈스턴 뛰면 쫄지 마, 알겠지? 형 바로 여기다 공 박을 거야, 여기다가.
야, 디바까지 올까봐.
아, 그거는 형이 알아서 할게.
어, 내가 뒤질 것 같아. 아, 내가 뒤져.
어, 씨발! 아, 공 날렸어. 아, 석양 사운드 못 들. 아, 실화냐, 씨발.
안녕하세요.
아, 내가 이걸?
我又回来了。 반가워요.
내가 이런 족같은 실수를 하네. 우리만 말아볼래?
애쉬 반피. 아, 씨발, 누가 깨웠어. 야타 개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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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laughs> 씨발.
这样可以挡住 他们。
미션 잘 올렸다. 방벽 깨줄게.
이거 방벽 깨줘, 방벽 깨줘, 방벽 깨줘. 윈스턴 아타 개피? 나이스. 아나 수면총 빠졌다. 힐 밴도 빠졌다.
아, 내려갔네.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오, 맥클 잘 써. 아, 맥클 헤드 때려갈 거야.
아, 까비. 아, 디바 그것 때문에. 오! 리퍼 나왔다.
확인.
왼쪽. 디바.
이거 보세요.
오, 도망쳐, 도망쳐!
남은 시간
야야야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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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와, 화물 뭐야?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씨발.
아, 씨발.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아니, 무슨 헤드야, 씨발. 엄마 뒤졌어? 아, 죽지 말아봐. 죽지 말아줘.
我又回来了。안녕하세요。
버스 뒤 리퍼 있나?
뭐, 뒤는 거, 아마 뒤 도는 거 있을 거야.
아, 왜 그렇게 예쁜데. 아, 씨발년.
얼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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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릴게.
미친놈.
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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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존나 때리는 중. 오야, 씨발.
冻住，不许走！
디바랑.
我不是要针对你，
뭉치기만 하면 디바랑 윈스턴 달려오네.
瞧瞧这个，
아, 이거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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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른쪽에 도와줘. 나 이거, 나 있는 쪽에, 나 있는 쪽에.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이, 뭐야.
어이.
화물을 좀 막.
디바로, 디바로, 디바로.
민석이, 민석이, 아유, 다 막히는 거야. 2층 먹어야 되는데.
디바 알았어, 디바 알았어. 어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내가 얼릴게, 기다려봐.
다 막혀.
이거 이제 얼어, 이제 얼어, 이제 얼어. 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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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한 번 더, 디바 한 번 더, 디바 한 번 더.
冻住，不许走！
아니, 너 왜 죽냐, 씨발. <laughs> 너 왜 죽어? <laughs> 너 왜 죽냐?
저 불붙었나봐요.
한 자살.
<laughs>
<laughs>
존나 웃겨.
우와, 진짜 날아가는.
이거면 막을 수 있어.
2층, 2층 먹는다.
2층 먹어, 2층 먹는다.
우린 할 수 있어요.
야, 이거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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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아, 씨, 떨어졌다. 됐다.
씨발, 씨발.
윈선, 윈선. <laughs> 윈선 얼려가지고 점프 못 해가지고.
집 앞, 집 앞.
<laughs> 디바가 터쳤어.
불 붙었어. 올 테면
<laughs>
전원 승리.
아, 상대 윈스턴 뛰어야 되는데 얼려가지고 못 뛰어가지고 우리 팀 자폭에 맞아 죽었네. 존나 웃기다, 씨발.
동시 처치.
와, 씨발, 뽕 받으니까 데미지 들어오는 거 봐.
존나 세다.